자, 수능특강 영어 독해연습 칠 강의 삼 번 문제. 뭐 요거는 이제 포만감을 주는 어, 중간 수치의 열량의 음식을, 특히 자연 형태 가공을 덜한 그런 음식들을 먹어라. 우리가 상식적으로 좀 알고 있었던 내용이고요. 선생님도 지금 개인적으로 탄수화물을 줄이는 다이어트 중입니다. 아, 진짜 선생님 이제 강의 촬영을 무려 이천칠 년, 팔 년 이때부터 했거든요. 아, 정말 졸라 오래됐죠? <laughs> 아, 그런데 예전 이제 한참 이제 관리 잘했을 때, 아, 선생님 딱 보니까, 아, 좀 너무 이게 좀 이렇게 푸짐해져 가지고요. 아, 이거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요즘 조금 관리 중인데, 앞으로 보게 될 영상에서 점점, 점점, 점점 갸름해져 가기를 바랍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포만감, 이제 satiety에서 밑에 별표 치고, 그렇죠? 어, 나와 있죠? 자, 중간 수치 열량의 음식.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 단백질 우리 알고 있는 내용이죠. 섬유질이 풍부하고 낮은 열량을 가진 자연식품을 선택해서 어, 뇌에 강한 어, 포만감 신호를 보내고 과식을 피하라. 그래서 요 정도 주제 제목으로 한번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정리됐죠? 오케이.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starve가 몹시 배고프다, 뭐 굶주리다, 조금 굶주리다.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한 발 더 나가서 기근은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famine이라고 합니다. 이걸 기근이라고 해요. 기근. 아이, 진짜 뭐 하루 이틀 수준이 아니라, 그죠? 뭐 이제 아사 상태, 굶어 죽는 상태까지 가는. 자, 어, wear down 하게 되면 이제 wear, wear 하게 되면 이게, 이게 어, 지치게 하다, 이제 피곤하게 하다 이런 뜻이야. 알겠죠? 여기서 나온 형용사 형태가 weary라는 표현입니다. 지친이라는. 됐죠? 자, 그 다음 resolve는요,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는데 여기서는 결심이란 어, 명사의 뜻으로 썼네요. 자, 큐는 단서. 자, content는 내용물이란 뜻인데 음식 얘기 나오게 되면 함유량이란 뜻으로 바뀝니다. 맥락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야, 거기 어 우리 Jay쌤 티비 어 거기 보면 어, 컨텐츠가 좋아. 그럴 때는 이게 내용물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음식 얘기, 뭐 탄수화물 이런 얘기 나올 때는 어, content는 함유량이란 뜻으로 쓰인 거고요. 됐죠? 자, whole grain 뭐 통곡물, 네, calorie dense, dense가 밀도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 열량이 되게 밀도가 높은 이제 이런 게 이제 살찌게 만드는 주범이죠. 자, straightforward 앞으로 쭉 가는, 그래서 이게 뭐 간단한이란 뜻도 되고 맥락에 따라서는 솔직한이란 뜻도 되고 여기서 이제 간단한이죠. 자, moderate 하게 되면 중간 단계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concentration도 우리 제자님들이 집중이란 뜻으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맥락에 따라서는 농도란 뜻도 되니까 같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fiber, 섬유질 잘 알고 있죠? 뭐 prefer가 선호하다니까 선호할 만한, 더 나은, definitely 확실히. 아까 얘기했던 satiety 포만감이고요. brainstem 이제 뇌간이라고 한자로 이제 해서 나왔는데 그냥 아, 뇌세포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뇌 줄기 이렇게 나온 거고요. 자, starch 하게 되면 이게 어, 탄수화물, 정확하게 녹말을 얘기하는 건데 자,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만약 아, your brain, 여러분 뇌가 thinks 이렇게 생각한다면, 배가 고프다고 생각한다면, 진짜 지금 배고픈 게 아닌데 뇌가 배고프다고 생각한다면 It will eventually wear you down. 여기 어순 조심하시고요. 대명사를 중간에 집어넣는 거죠. 여러분을 wear you down, 지치게 할 겁니다. No matter how, 아무리 뭐뭐라 할지라도. 오케이. 그래서 이거 한 단어로 however로 바꿀 수 있는 거 가벼운 문법 나올 수 있죠. 아무리 강력하게 your resolve, 너의 어, 강력하다 할지라도 너의 결심이. 그래서 선생님도 굶어서 다이어트 하면 안 되죠. 그래서 탄수화물을 줄이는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 의지가 아무리 굳세도 어, 뇌가 이제 쉽게 지쳐버리니까 나도 지치게 만드는 거고요. 그죠? 그러니까 뇌를 굶주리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해결책은 이제부터 슬슬 봅시다. 아, give it to the clues인데 여기서 it은 뇌죠. 뇌에게 어떤 단서를 주는 건데 어떤 단서냐면 it need to realize. 자, 그게 깨닫도록. You aren't starving. 네가 지금 배고프지 않다라고 깨닫도록. 됐나요? 그럴 필요가 있도록 하는 게 바로 단서입니다. 어허, 그런 단서를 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게 뭔데요? 네 뇌가 어, 나 지금 배고프지 않아라고 생각하는 게 뭔데요? 하면서 요 세 번째 문장 이걸 전체 주제 문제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적인 내용입니다. 한번 쫙 쳐주시고요. 가장 straightforward, 손쉬운 방법은요. To do this, 이걸 하는 이 조동사 잡아주시고요. 가장 손쉬운 방법은 to choose foods인데요. 자, 지금부터 이걸 핵심 내용이니까 가볍게 빈칸도 나올 수 있죠. 음, 이런 거 이제 빈칸 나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풀면 되고요. 쉽게 풀 수 있으니까. 자, 어, 어떤 음식이냐면 보내는데 강력한 포만감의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이 뇌, 이, 이 간에다가. 그러나 유지하는 거죠. 적절한 숫자의 어, 중간 정도의 그런 어, 칼로리는 유지를 해주는. 오호, 포함을 하고 있는 contain. 자, 그래서 뇌에게 신호는 주면서 배부르다라는 신호는 주면서 칼로리는 그렇게 높지 않은. 자, 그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가봅시다. 자, this 이건 말이죠. tend to include seafood. 자, 단순한 음식들을 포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this하고 나오는 이런 지칭하는 것들 잘 봐두세요. 물론 원문이 순서 문제였기 때문에 또 순서로 내지는 않을 건데 위치 문제로 낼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들 끼워넣기 문제로. 알겠죠? 이것은 하면서 바로 앞에 문장 받아주는 이것은 자, 어떤 단순한 음식들을 포함하는데 아, closer. 아하, 자연 상태에 더 가까운. 그래서 여기도 가볍게 빈칸 내는 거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체크 좀 해놓으시고요. 자연 상태에 가까운. 예를 들면 신선한 과일이나 야채나 감자. 근데 참고로 참고로 이 글은 그냥 이렇게 나왔는데 실제로 감자나 고구마는 다이어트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생각보다 열량이 높아서요. 어찌됐건 뭐 이 글, 아, 괜히 또 헷갈릴라나? 어, 이 글 그냥 이 글 내용대로 갈게요. 자, 방금 red sun 잊어버리세요. <laughs> 자, 다시 자, 감자나 감자 다이어트에 좋대요. 자, 그다음에 신선한 고기나 해산물이나 달걀이나 요거트나 통곡물이나 beans, 콩이나인데 여기서 통곡물은 내용 문제로 헷갈리게 하기가 딱 좋은 게 있죠. 자, 봅시다.
Bread. 그런데 말이죠. 빵은 놀랄 정도로 오, 칼로리 집약적이에요. 칼로리가 높다고요. 밀도가 높다고요. 심지어 뭐 할 때조차도 그것이, 즉 여기서 그것은 그 빵이, 가볍게 지칭 조심하시고요. 앞에서 뇌 지칭했다. 여기서는 빵이죠. 뭐로? 통곡물로 만들어진다 할지라도, 알겠죠? 오, 통밀빵 이런 거 실제로 실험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어 이제 이 뭐 유튜버들도 많이 하고 실제 이제 연구하신 분들도 많이 하는데 통곡물빵이나 밀가루빵이나 엄청난 어 이 당, 우리 이제 혈당이라고 하는데 혈당 수치는 큰 차이가 엄청나게 없습니다. 나도 배신감 엄청 느꼈어요. 여기도 그대로 나오네요. 맞아요. 이게 통곡물로 만들어졌다 할지라도 칼로리는 굉장히 높습니다. So 그래서 it can be easy. 뭐 하기가 쉽냐면 to overeat. 과식하기가 너무 쉬운 거죠. 이해됐죠? 어우, 통밀빵은, 호밀빵은 살 안 쪄 하면서 한 봉지 먹어버리고 내 모습이에요. <laughs> 자, 아유 힘들어요. 그래서 it may be preferable. 이게 좀 더 선호되어지는데요. To get your starch from 어, 여러분의 그런 녹말, 탄수화물을 얻는 건데 뭐로부터 얻냐면, 자, 수분이 많은 음식들, 예를 들면 감자라거나 아, 고구마라거나 아니면 콩이라거나 이런 것들이요. 뭐라기보다는 밀가루, flour 그럼 밀가루죠. 밀가루 기반의 음식들이라기보다는 빵이나 크래커와 같은, 그래서 어, 우리 다이어트 할 때 간식, 특히 과자류, 빵류는 치명적인 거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알겠죠? 자, 특히 음식들인데 그리고 어떤 음식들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식어입니다. 주어 동사 사이 굉장히 멀었으니까 또 어법 좋아하시는 선생님들은 충분히 또 이렇게 포인트 짚어줄 수 있어요. 자, 어디에 기반한 음식이냐면 밀가루에 기반한 음식들, 특히나 이런 음식들은요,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have a, a tend to have a high calorie density, 높은 어, 일단 칼로리 밀도를 가지고 있는, 그리고 아, 아 식이섬유의 함유량은 낮은, 이때 content 함유량 이해됐죠? 어, 이러한 음식들은 확실하게 off the menu, 메뉴에서 빠져야 되겠죠. 당연히 이 부분 최종 결론도 빈칸으로 물어볼 수도 있고요. 됐나요? 오케이. 자, 전체 요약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up 선택을 하는데요. For natural, 자연적이면서도 낮은 칼로리 음식들을 선택을 하는데 이때 rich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풍부한, 뭐가 풍부하냐면 단백질이나 식이섬유가 풍부한. 그래서 강한 신호를 보내주는 거죠. 포만감의 신호를 여러분의 뇌에 어, 보내도록 해주는 거고, 그래서 과식을 피하게 해주는 이런 음식들을 선택해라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통곡물 얘기는 헷갈리게 할 수 있습니다. 통곡물은 좋은 건데 통곡물로 만든 빵은 음, 음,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 세부 내용까지 꼼꼼하게 체크하도록. 됐죠?